인간이 얼마나 험악한 죄인인가 우리 몇 주간에 살펴봤어요. 다시 기억을 하기 위해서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인간은 죄 짓는데 빨라요. 이런 인간, 이런 죄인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밖에 없습니다. 율법은 우리 입술을 막는 거예요. 억소리도 못하게 하나님 앞에 아무 말도 못하게 막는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임하는 건 하나님의 심판밖에 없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이 부분을 말해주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로마서를 보면은 인간이 얼마나 험악한 죄인인지 세 종류로 말해요. 하나는 이방인들이 죄인이다. 두 번째는 유대인들이 죄인이다. 세 번째는 모든 인간이 다 죄인이다. 이방인 죄인이라는 말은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나오는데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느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그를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이방인들에게는 양심이라는 걸 주셔서 알만한 게 있는데 그 알 생각을 않는 거예요. 속이는 거예요, 자꾸 이렇게. 두 번째는 유대인의 죄인, 죄인데 율법을 가지고 판단만 하고 그러지 자기들도 똑같은 죄를 진다 이 말입니다. 이게 로마서 이 장 일 절 이 절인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그런가 하면 유대인, 이방인 할 것 없이 우리 모두 나으냐 결코 아니라 똑같은 죄인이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이게 로마 삼 장 십구 절에 십이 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런 인간이 더 무서운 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데 두려울 줄 몰라요. 이게 로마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죄를 짓다가 무서운 사람이 있으면 하고 죄를 안 져요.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죄를 짓는 거예요. 하나님이 두려우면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는 말할 것이 없이 죄를 안 짓지만 하나님이 사람이 안 보이는 곳에서도 죄를 안 짓는다 이 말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무서우니까. 하나님이 무서우니까 죄를 지을 수가 없는 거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진짜 무서운 줄은 알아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무서운 줄 정말 알면 여러분, 우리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얼마나 무서운 줄 아세요? 하나님은 오래 참으셔요. 근데 한번 매를 딱 들면 그 사람이 정말 선택받은 백성이라면 평생을 회개하게 하고 그야말로 병, 병상에서 일어나지 못한 가운데 그렇게 눈물만 흘리고 참회하고 그리고 하나님 품에 가게 만들어요. 오늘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면 하나님 두려울 줄 몰라요. 저는 세상은 그런다 할지라도 믿는 사람은 정신을 차려야 한다 생각합니다. 세상은 종말을 향해서 나가고 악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결국은 종말이 오지요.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재림이 언제 오냐면 이 세상의 죄악이 가득할 때 오게 됩니다. 근데 제일 무서운 게 믿는 자의 타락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믿는 자들이 타락하면 소망이 없는 거라 이 말입니다. 말세의 현상은 지진과 화산 폭발, 기근, 자연재해, 그 다음에 전염병, 전쟁, 이게 현상이 현상. 말세의 특징은 믿는 자의 타락이에요.
세상은 예수 믿는 성도들을 향해서 죄 지으라고 말하지 않아요. 교회를 향해서 죄 지으라고 말하지 않아요. 어느 시대든 교회가 스스로가 타락하는 거예요. 자꾸 세상과 똑같이 가는 거라 이 말입니다. 세상 풍습을 따라가고 그 시대에 동조해 가는 거라 이 말입니다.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아, 내가 죄를 깨닫는 거라 이 말입니다. 무익한 죄인이 뭘 할 수 있는 능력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이 보면 율법 위에 하나님의 한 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그 의가 있다고 말해 주는데, 차별이 없고 그리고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라고 말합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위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 믿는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의, 차별이 없다고 말해줍니다. 여러분, 율법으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고 의롭다 얻을 육체가 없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도 이 부분을 말해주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우리가 구원을 얻고 그리고 의롭다함을 얻는데 이게 하나님의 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빌립보에서 나와요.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에 나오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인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으로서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 모든 사람 누구든지 막론하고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게 되고, 그리고 죄를 용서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가 있는 거라 이 말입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을 보면 너희가 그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 이렇게 말이잖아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그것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구원은 영원한 구원입니다. 복음으로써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 썩지 아니하는 영원한 것임을 말해줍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 십 절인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나니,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아멘. 구약에서도 보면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음, 죄의 용서받음을 이렇게 설명하는데 시편 삼십이 편 일 절 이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하나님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시편 기자가 자기가 죄를 짓고 토설하지 않을 때는 진짜 죽는 것 같았는데 자기의 죄를 토설하고 하나님 앞에 내놓을 때는 하나님께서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고 내가 살 것, 살아난 것을 고백하는데 참 너무 감사해요. 이게 시편 삼십이 편 삼 절에서 오 절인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셀라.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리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셀라. 아멘. 구약에도 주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하나님의 것을 알게 해 주십니다. 하박국서도 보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말해줘요. 하박국서 이 장 사 절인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여러분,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아니 모든 어떤 종족의 인간이라 할지라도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 이 의는 차별이 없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이 절에도 차별이 없다 이렇게 말해주는데 같이 읽겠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아멘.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라고 말해주는데 이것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제 두 가지만 실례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정말 믿음으로 주 앞에 나온 사람을 주께서는 받아주셔요. 차별이 없어요. 이게 첫 번째예요. 마가복음 칠 장에 보면 수로보니게 여인이라 그렇게 말을 해요. 다른 성경 보면 가나안 사람이라, 가나안 여인이라 그렇게 말, 이 말은 이방 여인이다, 헬라인이다 그렇게 말을 해요. 두로 지방에 산다 그렇게 말합니다. 두로라는 말은 가나안 땅, 이스라엘 위에 보면 시돈과 두로가 있어요. 그 바깥에 있는 사람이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에게 참 가슴 아픈 일이 있어요. 그거 뭐냐면 자기 딸이 귀신이 들린 거예요. 이걸 백방으로 귀신을 쫓아내려고 노력을 했지만 귀신이 나가지를 않은 거예요. 그러다가 예수님이 어떤 악한 병도 그리고 귀신도 쫓아낸다는 말을 듣고는 예수님에게 달려와요. 근데 예수님이 모질게 말씀하셔요. 개처럼 취급을 합니다. 그런데도 이 여인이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꽉 붙들어요. 그 여인에게 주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그 딸의 귀신을 쫓아내 주십니다. 차별이 없어요. 이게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삼십 절이 나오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앞에 엎드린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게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여러분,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여인이요 유대인과 상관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기분 나빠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예, 개들도 자녀들이 던져주는 그 부스러기를 먹고 어, 먹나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들은 예수님이 이 여인의 그 믿음, 그 아름다움을 보고 예, 딸에게 있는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목사의 기도만 들으시는 분은 아니에요. 이제 막 예수 믿는 사람의 그 기도도, 믿음의 기도도 하나님이 들어주십니다. 여러분, 한국 사람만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는 게 아니라 이 말이죠. 세상의 모든 인류에 정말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을 차별 없이 똑같이 사랑으로 대해 주시고 그리고 구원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서 구출돼요? 애굽에서 구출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할 때 누가 돌아오게 해요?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그렇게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 이 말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우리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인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지듯이 바벨론 포로에 잡혀있을 때 칠십 년 동안 포로에 있는 그들을 약속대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듯이, 여러분, 주께서는 차별 없이 예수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기독교를 너무 착각을 해요. 기독교를 마치 행복을 주는 종교처럼, 마치 기쁨을 주는 종교처럼, 마치 평안을 주는 종교처럼, 마치 뭔가를 성취하고 뭐 이렇게 적극적인 사고방식 아니면 뭘 성취하고 그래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아니요. 인간은 무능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이런 인간을 구원해 주신 분이 누구냐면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 절정이 부활이에요. 부활에서 드러나게 되는 거라 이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읽어보세요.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팔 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여러분, 인간은 본래 죽을 존재가 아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영원히 살 존재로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인간이 죽어요. 왜 죽냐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죽는 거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과 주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의 이 삶, 그 미래는 판이하게 달라지는 거예요. 주님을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형벌의 장소에서 영원한 진노 가운데 들어가게 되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놀랍게도 천국에서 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소리를 듣고 부활해요? 어떻게 소리를 듣고 시체가 벌떡 일어나냐 이 말이지. 그게 오늘 읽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삼 절을 다시 보면 돼요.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장 오십삼 절. 자, 같이 읽겠습니다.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뭐예요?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여기 보면 입는다, 입는다 그랬어요. 누가 입혀주는 거예요. 내가 입는 게 아니라 누가 입혀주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 나에게 옷을 입혀주고 나를 일으켜 세워주신다 이 말이죠. 누가 그래요? 하나님 아버지. 그분이 귀로 하여금 듣게 하시고 눈으로 보게 하시고 냄새를 맡게 하고 이렇게 발과 이 팔이 뿌드득 하고 입혀주셔서 일어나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우리 주님이라고 말씀하셔요. 이게 복음이요. 죽은 자를 살리는 게 우리 주님이라 이 말이요. 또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누가 우리에게 승리를 주세요? 예수님.
주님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거예요. 저 쳐다보세요. 기독교는 나를 봐야 한다니까. 기독교는 인간이 하는 게 없어요. 모든 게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가 많이 변질됐어요. 교회마다 사람들이 목소리가 너무 커요. 주님 앞에 주님이 하신 걸 고백하고 주님이 역사하시는 그분 앞에 겸손한 게 없어요. 말세의 특징이에요. 목소리가 크면 이기는 것처럼 생각한다 이 말이죠. 아니요, 죽어봐요. 아무도 기억 안 해요. 살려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셔요. 구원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셔요. 기독교, 이게 하나님의 한 의요. 아무것도 인간은 할 수 없어요. 유대인도 이방인도 모든 인간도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주께서 우리를 살려주심으로 우리가 살게 되고, 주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된 거라 이 말입니다. 우리의 입에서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주님이 너무 감사해서 주님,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내가 주님의 이런 사랑을 받았는데 내가 어떻게 주님께 섬기며 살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헌신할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주님을 위해서 이 한 목숨 살, 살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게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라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썩은 시체 냄새나는 그런 우리를 살려주신 분이 누구냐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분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입혀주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에 거하면서 살게 하신 거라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행복을 추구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 평안이 목적이 아니에요. 신앙은 이 세상에서 성공이 최고가 아니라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그 주님 때문에 사는 게 신앙이에요. 그 주님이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원받은 은혜 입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도답게 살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는 걸 기억하시고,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그 주님, 그 은혜에 감사해서 더 말씀에 순종하고, 더 주님을 의지하고, 더 주님 앞에 겸손하고, 더 주님만을 바라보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그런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